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괴담은 펠레의 저주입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펠레의 저주는 하와이에서 전해지는 전설로 화산 여신 펠레 펠레와 관련이 있습니다. 이 전설에 따르면 펠레는 하와이 화산을 다스리며 그녀의 영역에서 돌이나 모래를 가져가는 사람들에게 저주를 내린다고 합니다. 이 저주는 불운을 가져오거나 가져간 돌이나 모래를 반납할 때까지 불행한 일이 계속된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.
이 돌 예쁘지 않아? 기념으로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.
그래, 하와이 여행의 추억이 될 거야.
숙소에서 쉬고 있던 제이슨과 리사는 갑작스러운 정전과 함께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는다.
뭐지? 방금 바람 소리였나?
글쎄, 뭔가 기분이 이상해. 괜찮겠지?
그 순간 그들의 가방에서 이상한 흔들림 소리가 들린다. 두 사람은 놀라서 가방을 확인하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다. 다음 날 두 사람은 현지 상점 주인과 대화를 나누게 된다.
혹시 어제 하와이에서 돌이나 모래를 가져갔나요?
네, 왜요? 그냥 예뻐서.
그건 펠레 여신의 영역에서 가져온 것이에요. 펠레의 저주를 받을 수 있어요. 하와이에서 돌이나 모래를 가져가면 안 된다는 전설이 있거든요.
설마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겠어요?
많은 사람들이 불행을 겪고 돌을 돌려보냈어요. 조심하는 게 좋을 겁니다.
그날 저녁 제이슨과 리사는 돌을 다시 버리지 않고 집으로 돌아간다. 그러나 집에 도착한 후부터 그들에게 연달아 불행한 일이 생긴다.
제이슨, 또 차가 고장났어. 그리고 어젯밤에 악몽을 꾸었어. 우리 돌을 다시 돌려보내야 할 것 같아.
아무래도 그 상점 주인이 말한 게 맞는 것 같아. 내일 당장 하와이로 돌려보내자.
며칠 후 그들은 하와이로 돌을 돌려보내고 편지에 자신들의 불행을 설명한다. 그 후로 그들의 삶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게 된다.
이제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어. 펠레의 저주는 진짜였나 봐.
괴담 내용은 하와이의 신성한 전설과 관광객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펠레의 저주를 공포스럽게 풀어낸 이야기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